아, 삼각지에서 싱싱회를 운영하고 있는 하말수라고 합니다. 어릴 때 뭐 음식 같은 걸 하는 걸 좋아했기 때문에 어, 좀 늦게 뭐 회를 뜨는 걸 배우고 시작을 했죠. 이천사 년도에 시작을 했으니까 한 십칠 년 정도? 주방 일 배우는 까지 하면 한 거의 이십오 년? 저희가 점심 장사를 합니다. 점심에 식사 손님을 받기 때문에 저희가 여덟 시에 가게에 나와서 준비를 하게 되죠. 다른 분들도 똑같겠지만은 가족들이 먹는 것처럼 해로운 음식을 안 쓰고 싱싱한 걸 쓰려고 노력을 하고, 저희가 메뉴판에 보시면은 다른 횟집하고 조금 다르게 모둠회를 좀 강조해 놨습니다. 모둠회를 싼 메뉴로 넣는 게 아니고 여러 고기를 동시에 맛보게 하기 위해서 고급 어종과 같이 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많이 찾는 것이 모둠회고 드시고 만족도가 제일 높습니다. 회덮밥을 예로 들면은 손님 오시면은 밥을 회에 바로 비벼가 드십니다. 그거보다는 반틈 정도는 야채하고 회를 비벼가 먼저 드시고 나머지 비벼가 드시면 훨씬 더 맛있게 끝까지 드실 수가 있습니다. 가게에서 제일 유력하게 드실 수 있는 것이 세트 메뉴를 내놨습니다. 이건 저희 가게에서 해산물이나 회, 탕 모두 맛볼 수 있게 해드렸기 때문에 푸짐하게 드실 경우는 이걸 메뉴로 선택하시면 아주 다양한 음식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직접 회를 장만하고 손님에게 내드리기 때문에 항상 일정한 퀄리티를 보장해드리고 싱싱한 것을 추구합니다. 어, 동네 특성상, 어, 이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다양한 분들이 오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가게는. 두 분이 오시면 일반 모둠회나 광어나 우렁이나 사만 원부터 드실 수가 있습니다. 싱싱회는 전망이 좋은 동네 횟집이다. 어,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어, 창밖으로 보는 view가 어느 식당보다 훨씬 더 보기가 좋습니다. 거기에서 드시는 회는 더욱더 맛있죠. 제가 방금 이야기했듯이, 어, 창으로 보이는 훤한 광경을 보면서 드실 수가 있기 때문에 바다까지는 아니지만은 동네에서 이만한 풍경을 보면서 드실 수 있는 식당은 드물다고 제가 자부를 합니다. 저희가 가족끼리 운영할, 거의 운영을 하다시피 하기 때문에 단가가 다른 데보다는 조금 더 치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손님들 서비스를 그때그때 올라오는 자연산을 더 드릴 수도 있고, 어, 그런 게 다른 가게와 좀 차별이 되지 싶습니다. 손님들한테 속이지 않는 그것만은 지키고 장사를 하고 있습니다. 식사를 하실 수 있는 시간은 오전 열한 시부터 마감 시간은 열 시 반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찾아오시는 길은 제일 빠르게 찾아오시는 길은 대명동 계대에서 앞산방향으로 한 백 미터 밑에 보시면 있습니다. 동네 특수상 일정하게 평균적으로 오시진 않습니다. 많이 오실 때는 한 뭐 육십, 칠십 분 이렇게도 오시고, 뭐 조용할 때는 한 이십, 삼십 분도 오십니다. 대구시 자체가 재개발로 인해 가지고 아파트 건설이 붐이 났습니다. 저희 동네 주변에도 한 팔백 가구 이상이 이주를 하고 지금 빈 상태거든요. 거기에 따르고 코로나 사태로 이제 외식업들이 좀 어려운 경기에 똑같이 겪고 있습니다.
뭐 장사를 이제 횟수로 한 십칠, 팔 년 하다 보니까 삼 대가 같이 오는 경우가 흔하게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셔가지고 맛있게 드시고 할 때, 아, 그래도 오래 했는 보람이 이런 거구나, 그런 걸 느낍니다. 음식이 항상 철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때그때 생산되는 많은, 어, 식품들로 맛을 내기 위해서 주방에 저희 집사람인데 같이 의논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제가 애들이 어릴 때 가게를 시작했는데 애들하고 행동 그 반경이 좀 가까운 데를 찾다 보니까 여기를 선택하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이 시간까지 오게 됐습니다. 이런 기회가 처음인데 좀 어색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삼각지 상가 번영회를 만드는 것 자체가 아주 좋은 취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부 다 외식업체들이 지금 힘든 상황인데 서로 마음을 모아가 조금만 도와준다면은 빨리 회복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번에 이런 취지를 해주신 분들에게 참 고마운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삼각지가 의외로 다양한 음식 종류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나가시다 한번 들려주시고 다른 가게도 이용해 주시고 저희 싱싱회도 한번 꼭 찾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